네, 이십일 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자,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오인 원 위에 자, 세 개의 점이 있습니다. 이때 점 B를 포함하지 않은 호 에이씨 위에 P가 있다. 자, 호 에이씨라는 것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B를 포함하지 않는 호라고 했기 때문에 이 반대쪽, 자, 이쪽에 누가 있다? P가 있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때요. 자, 옳은 것만은 있는 대로 고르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점 B, 점 B하고 이 에이씨 사이의 거리를 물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자, 요 직선의 방정식을 어, 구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A라는 점의 좌표가 주어졌습니다. 자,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고요. 자, C라는 점의 좌표가 사 콤마 삼이거든요. 자, 그럼 우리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죠. 자, 지금 마이너스 오 콤마 영하고 사 콤마 삼이니까 자, 기울기가 자, 구분의 삼, 삼분의 일입니다. 그죠? 약분하면. 그럼 삼분의 일에 자, 그리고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지나니까 자, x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일반형으로 만들어야 돼요. 양변에 삼을 곱해주시고 한쪽으로 이항하게 되면은 x 빼기 삼 와이 더하기 오는 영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때 이제 B라는 점의 좌표가 지금 영 콤마 마이너스 오니까 이 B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봐라 이 소리잖아요. 그래서 거리 한번 구해봅시다. 우리 기읍. 자, 거리를 구해보면, 자, 거리 구하는 공식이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니까, 자, 일 더하기 마삼의 제곱 구 이렇게 될 거고, 자, 영 콤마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게 되면 여러분 이십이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자, 루트 십분의 자, 이십이 되어가지고 유리화하게 되면 여러분 이 루트 십이 된다라는 거 확인이 되시죠? 예, 기역은 맞습니다. 자, 그럼 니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가, 이 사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것은 얘하고 얘가 수직일 때냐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 삼각형의 넓이는 고정이죠. 예, 왜냐하면 세 점의 좌표가 딱 고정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그러면 이 녀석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돼야 되겠지. 그런데 얘들아 밑변의 길이가 고정이니까 높이가 최대가 되면 될 거 아이가. 그러면 이 높이가 언제 최대가 되는지를 생각해 주셔야 되겠죠. 그 언제 최대입니까 여러분? 자, 요 에이씨하고 평행하게 얘들아 평행하게 자, 평행선 한번 꺼보시겠어요? 자, 평행하게 자, 평행선을 꺼줘야 돼. 자, 평행하게. 자, 그래서 요 아이를 이제 평행하게 위로 위로 여기, 여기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그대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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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제일 마지막에 만나는 지점이 여기 접점이 되겠죠. 보이나요? 자, 요 접점 보이십니까? 어, 마지막에 만나는 요 점, P가 다시 말하면 여기 있을 때, 자, 그때 여러분 이 높이가 뭐가 됩니까? 최대가 되는 거죠. 이때도 여러분 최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최대가 될 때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P가 여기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지금 얘하고 얘가 서로 수직이냐라는 거 물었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P하고 B를 연결 한번 해보죠. 자, P하고 B를 이렇게 연결 한번 해봐라.
자, P하고 자, B를 이렇게 연결을 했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여기 이제 수직이 되느냐라고 물었다는 거예요. 자, 그거를 이제 수직이 아니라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여러 가지 성질들이 있죠. 자, 원하고 어떤 접선이 있으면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까지는 수직이라는 거 우리 알고 있죠. 그래서 알고 있는 사실을 다 체크를 해주셔야 돼. 자, 원에서, 원의 중심에서 이게 접점이잖아. 자, 그래서 연결을 한번 해보실래요? 자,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까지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자, 어디가 수직입니까? 여기가 수직이라는 거죠. 수직. 됐나? 근데 얘들아, 얘하고 얘가 지금 평행이잖아. 평행이기 때문에 여기도 수직이 됩니다. 어, 여기도 어, 수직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이게 지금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죠? 자, 그럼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에 여기는 수직이 될 수 있습니까? 여기가? 여기는 수직이 될 수 없죠? 어, 그지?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라는 겁니다. 니은은 틀렸다. 자, 니은은 지금 뭐냐면 여기가 수직이냐라고 묻고 있거든요. 여기가 수직이 아니죠. 여기가 수직이란 말이죠. 그래서 수직이다, 틀렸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제 디귿 봅시다. 이때 이제 이 사각형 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요 사각형의 넓이 최대값을 구하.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를 따로따로 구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요 삼각형부터 한번 구해보자고요. 우리 사각형, 어, 이 사각형의 넓이를 따로따로 한번 구해보자. 자, 밑에 먼저 이 사각형 피에이비씨, 피에이비씨는요, 이렇게 쪼개기 해보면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하고요, 삼각형 어, 피에이씨의 넓이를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주면 되잖아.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이 기역을 이용할 겁니다. 어, 이 점하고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했기 때문에 자, 밑변의 길이 에이씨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죠, 여러분. 자, 에이씨의 길이를 이제 구해보면 두 점의 좌표를 아니까. 자, X 좌표끼리 자, 빼서 제곱하면은 어, 구의 제곱 팔십일이죠. 자, 그리고 Y 좌표끼리 빼서 제곱하면 예, 구입니다. 그럼 루트 구십이죠. 그래서 삼 루트 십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얘부터 봅시다. 자, 이분의 일. 자, 밑변이 삼 루트 십이고, 자, 그 다음에 이 점, 이 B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했잖아. 이 루트 십이라고 구했죠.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럼 이 루트, 자, 십 이렇게 됩니다. 자, 더하기. 먼저 계산할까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삼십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 아이의 넓이를 구할 건데, 얘도 이제 밑변의 길이는 똑같습니다. 얘하고. 그러면 이제 요 길이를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 요 길이를 어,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원점에서 요까지가 반지름이지 않습니까? 반지름 오입니다. 자, 거기에서 요 거리를 빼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체크 한번 다시 해보자. 자, 여기, 자, 여기를 어, D 다시라고 한번 표현해 볼까요? 자, 그래서 이 D 다시를 한번 구해보자고요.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죠. 자, 그러면 루트 계수들의 제곱의 합 십일 거고요. 영 콤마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어, 여러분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럼 루트 십분의 오, 예, 유리하게 되면 십분의 오 루트 십이 되고요. 자, 그래서 이분의 어, 루트 십이 된다. 되죠. 요까지가, 요까지가. 자, 그럼 우리는 요거 지금 요 높이를 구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 높이는 반지름이 아까 오였습니다. 그 오에서 D-를 빼면 되니까 자, 이분의 어, 루트 십을 빼면 된다라는 거죠. 이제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 이분의 일. 자, 밑변의 길이는 똑같이 삼 루트 십이고요. 자, 높이가 어, 오 빼기 이분의 어, 루트 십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거 이제 산수 계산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어, 이분의 자, 삼 루트 십을 자, 분배 법칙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곱하기 오 이렇게 될 것이고, 자, 그리고 마이너스, 자, 요렇게 분배하게 되면은 어, 사분의 어, 암산이 안 되노. 이분의 삼 루트 십 곱하기 이분의 루트 십이니까 여러분 사분의 얼마 돼? 곱하기입니다. 어, 삼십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아이는요. 자, 얘부터 계산할게요. 자, 이분의 어, 십오 루트 십이 되고, 자, 얘는 이제 사분의 백이십이니까 사분의 구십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약분하면 이분의 사십오. 오케이. 자, 이분의 사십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분의 자, 십오로 묶어주면 여러분 삼 더하기 루트 십 어때요? 똑같이 나오는 거 확인되시죠? 이게 산수니까 여러분. 그래서 디귿도 참이네요. 그래서 옳은 것은요, 기역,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